파이 생태계에서 거대한 규모의 보유량을 가진 미확인 지갑이 발견되면서 시장은 깊은 혼란과 호기심 속에 빠졌다. 이 지갑은 생성된 순간부터 오랜 기간 동안 쉬지 않고 파이를 축적해왔으며, on-chain 기록을 살펴보면 단 한 번의 출금 없이 오직 대량 입금만 이어지고 있다. 이러한 패턴은 특정 개인의 행동이라 보기에는 지나치게 정교하고 일관적이다. 시장 참여자들이 불안해하는 이유는 바로 이 점, 거대한 비밀이 여전히 어둠 속에 숨겨져 있다는 데 있다. 지갑의 움직임을 분석해보면 특정 목적을 향해 치밀하게 설계된 축적 전략이 엿보인다. 일정한 간격으로 대량의 파이가 유입되며 그 흐름은 마치 정해진 규칙에 따라 자동적으로 반복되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 시, 만약 이 지갑의 주인이 단순한 고래 투자자라면 언젠가는 일부를 시장에 풀어 유동성을 만들 텐데, 지금까지는 그런 움직임이 전혀 없다. 이는 단순 투자 목적을 넘어 생태계의 구조적 기능을 수행하고 있을 가능성이 제기되는 이유이다. 이러한 집중 구조는 단기적으로 가격 하락 위험을 줄이는 긍정적인 요소처럼 보일 수 있다. 하지만 문제는 왜, 누구가, 어떤 목적을 위해 이 물량을 축적하는지가 공개되지 않았다는 점이다. 시장은 투명성을 요구하며 일정 규모 이상의 지갑은 일반적으로 프로젝트 재단, 팀 할당량, 마케팅 생태계 펀드 등 명확한 용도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 목적이 드러나지 않은 고래는 언제든 시장 불안의 씨앗이 될 수 있다. 이 지갑의 가장 큰 특징은 단 한 번의 출금도 없이 오직 입금만 이어졌다는 점이다. 이러한 패턴은 유동성 제공 의도가 없음을 의미하고 장기 보유 혹은 특정 기능을 위한 준비 물량의 가능성을 시사한다. 만약 특정 시점에 갑자기 출금이 발생한다면 이는 시장의 강력한 신호가 되고 급격한 가격 변동을 유발할 수 있다. 그래서 많은 투자자가 이 지갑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정보의 비대칭성이다. 소수만이 알고 있을 가능성이 있는 이 지갑의 정체와 목적은 시장 다수에게는 추측의 영역으로 남아있다. 이러한 구조는 웹삼가 추구하는 투명성의 원칙과는 거리가 있다. 반면 이것은 생태계가 성숙하지 않은 단계에서 발생하기 쉬운 전형적인 현상이기도 하다. 이와 대비되며 주목되는 것이 바로 인터링크가 열고 있는 새로운 장, Institution Chapter다. 인터링크는 토큰이 단순히 개인 채굴자에게서만 분배되는 모델을 넘어서 기업과 기관이 직접 보유하게 되는 구조를 공식적으로 설계하고 있다. 즉, 이는 프로젝트의 권력 구조가 비밀스러운 고래 중심이 아닌 공개적이고 분산된 treasury 중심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뜻한다. 즉, 인터링크의 토큰 아이티엘지와 아이티엘은 초기에는 개인 채굴자, 즉 리테일 유저에 의해 축적되었다. 즉, 이들은 매일 앱에서 채굴하며 생태계를 키워온 참여 주체였다. 즉, 그러나 앞으로의 인터링크 토큰은 더 이상 개인에게만 머무르지 않는다. 즉, 기관과 기업이 treasury 자산으로 보유하게 되며 이는 네트워크의 장기 가치를 인정하는 중요한 신호가 된다. 즉, 기관 보유는 시장의 세 가지 중요한 안정성을 가져온다. 첫째, 가격 급등락이 줄어든다. 즉, 둘째, 프로젝트에 대한 신뢰가 크게 상승한다. 셋째, 실제 비즈니스 구조 안에서 토큰이 활용될 가능성이 커진다. 즉, 이러한 변화는 기존 코인 생태계에서 고래의 비밀스러운 움직임이 시장을 흔들던 구조와 완전히 대비된다. 즉, 인터링크의 Treasury Partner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기업들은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다. 즉, 이들은 인터링크의 경제 시스템 안으로 들어와 수백만 명의 사용자 기반과 연결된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의 구성원이 된다. 즉, 이 구조는 시장이 특정 개인이나 익명의 고래에 의해 좌우되지 않도록 설계된 분산형 안전장치이다. 즉, 리테일 유저가 커뮤니티를 만들었다면 기관은 신뢰와 경제 구조를 만든다. 즉, 이 두 축이 결합될 때 비로소 웹삼의 진짜 경제가 시작된다. 즉, 인터링크는 개인 중심의 소셜 마이닝을 기반으로 출발했지만 이제는 기관 중심의 신뢰 경제로 확장되는 전환점을 지나고 있다. 스. 파이 생태계의 고래 지갑 논란은 시장이 불투명한 집중 구조의 위험성을 얼마나 민감하게 받아들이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다. 스. 반면 인터링크의 접근 방식을 보면 투명한 분산 구조가 얼마나 중요한 안정성을 제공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 C. 이는 두 생태계가 성장하는 방식과 방향성이 근본적으로 다름을 의미한다. 즉, 결과적으로 시장이 원하는 것은 거대한 지갑의 정체가 아니라 명확한 구조와 투명한 운영 방식이다. 즉, 파이 지갑의 비밀은 투자자에게 계속된 추측과 불안의 원천이 되지만 인터링크는 오히려 그 반대 지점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즉, 다수 기관의 참여, 공식적인 treasury 구조, 투명한 on-chain 기록은 장기적인 신뢰를 구축하는 핵심이다. 즉, 웹삼의 미래는 결국 이러한 선택의 차이에서 갈린다. 누군가의 숨겨진 고래 지갑이 시장을 좌우하게 둘 것인가? 즉, 아니면 여러 기관이 공식적으로 참여하는 구조적 경제 모델을 선택할 것인가? 즉, 인터링크가 열어가는 Institution Chapter는 후자의 길을 택하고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훨씬 견고한 생태계를 만드는 방식이다. 즉, 이 장면은 단순한 토큰 흐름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즉, 이것은 웹삼 경제의 권력 구조가 재편되는 순간이며 개인 중심에서 기관 중심으로 확장되는 진화의 과정이다. 파이의 고래 지갑이 남긴 큰 질문에 대해 인터링크는 명확한 해답을 제시하고 있다. 즉, 투명성, 분산, 신뢰, 이것이 미래 경제의 기반이며 새로운 시대의 토큰이 나아가야 할 방향이다.